친구들 안녕? 그림책 읽어주는 생쥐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환경에 관한 책을 가지고 왔어요. 우리 친구들은 쓰레기 마구마구 버리는 그런 나쁜 친구들 아니죠? <laughs> 오늘 선생님이 들려주는 책 잘 들어보고요. 우리 친구들도 지구 지킴이가 되어봐요. 자, 그럼 동화나라로 출발! 지윤이의 새 옷장. 지윤이는 새 옷장이 갖고 싶대요. 새 옷장을 받으려면 약속을 지켜야 한대요. 과연 어떤 약속일까요? 우와, 꽃이 달린 머리띠가 정말 예쁘다. 지윤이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선물 가게에 들려 머리띠를 샀어요. 예쁘게 포장해 주세요. 지윤이는 마시던 음료수를 옆에 내려놓고 지갑에서 돈을 꺼내며 말했어요. 주인 아주머니는 머리띠를 비닐로 싼 다음 종이 상자에 넣고 다시 포장지로 쌌어요. 그리고는 리본으로 모양을 내어 묶었어요. 아주머니는 포장한 머리띠를 쇼핑백에 담고 말씀하셨죠. 생일 선물 하려는 모양이구나. <laughs> 아니에요. 제가 할 거예요. 예쁘게 포장하면 기분이 좋잖아요. 지윤이는 집으로 돌아와 포장지를 뜯고 머리띠를 해보았어요. 때마침 지윤이 오빠가 들어왔어요. 왜? 또 뭐 샀어? 툭 하면 버리고 툭 하면 사고. 우와, 머리띠 하나에 왜 이렇게 포장지가 많은 거야? 네가 꼭 쓰레기를 만드는 기계 같구나. 오빠가 무슨 상관이야? 어떻게 상관 안 해? 너처럼 쓰레기를 많이 만들면 얼마 안 가서 지구는 쓰레기로 덮이고 말 거야. 게다가 이런 비닐은 100년이 지나도 안 썩고 캔은 500년이 땅속에 남아있대. 네가 버린 쓰레기 너보다 더 오래 남아서 사람들을 괴롭힐 걸 잘 생각해봐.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리면 되지. 뭐가 문제야? 지훈이는 오빠의 말에 콧방귀를 끼며 들은 채도 안 했어요. 다음 날 지훈이는 새로 산 머리띠를 친구들에게 자랑했어요. 친구들은 새 머리띠가 예쁘다고 돌아가며 머리띠를 해보았죠. 하지만 그새 지훈이는 새 머리띠가 싫증이 나기 시작했어요.
학교가 끝나고 지윤이와 친구들은 우르르 몰려 문방구로 달려가 학용품을 샀어요. 지윤이는 딱히 필요한 게 없었지만 새 학용품을 사면 다 즐겁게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았죠. 집으로 돌아온 지윤이는 컵라면을 먹고 물티슈로 입을 닦았어요. 지윤이에게는 아주 평범한 하루였지만 지윤이가 만들어낸 쓰레기들은 집안 여기저기 돌아다녔어요. 엄마는 생각 없이 자원을 낭비하는 쓰레기를 마구 버리는 지훈이가 걱정이 되었대요. 지훈아, 세상 모든 사람들이 너처럼 쓰레기를 많이 만들면 정말 큰일 난단다. 자원은 금세 바닥나고 공기는 쓰레기 태우는 냄새로 가득하고 땅은 쓰레기로 뒤덮이게 될 거야. 넌 쓰레기 속에 살고 싶니?
<laughs> 엄마, 걱정 마세요. 지구는요, 아주 아주 크거든요. <laughs>
지훈이의 대답에 엄마는 한숨이 절로 나왔대요. 그래서 지훈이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어요. 지훈아, 지구를 아끼는 사람들은 쓰레기를 거의 만들지 않아. 꼭 필요한 것만 사고 물건을 낭비하는 일이 거의 없거든. 만약 네가 일주일 동안 쓰레기를 만들지 않으면 생일날 네가 갖고 싶어하는 선물을 줄게.
엄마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지훈이가 신이 나서 대답했어요. 옷장이요. 옷장. 예쁜 핑크색 옷장이요. 손잡이는요, 반짝반짝 빛나는 장식이 달린 걸로요.
엄마는 가만히 생각하다가 대답했어요. 좋아. 대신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한 달 동안 쓰레기 분리를 해야 한다. 알았지?
<laughs> 네.
지훈이는 자신감 있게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지훈이는 오빠에게 엄마와 한 약속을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laughs> 쓰레기 분리수거는 이제 네가 다 하게 생겼구나. 피, 오빠는 심술꾸러기야. 괜히 샘나니까. 뉴스에서 못 봤어? 한 사람이 하루에 버리는 쓰레기 양이 1kg이 넘는데. 그런데 너처럼 새 물건과 포장을 좋아하는 애가 쓰레기를 안 만들고 일주일을 보낸다고?
오빠의 말을 듣고 보니 지훈이가 살짝 걱정이 되었어요.
쓰레기 만들지 않고 일주일 보내기 첫날, 지훈이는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목이 말라 음료수를 마시려고 했어요. 가게에서 음료수를 집는 순간 정신이 바짝 났어요.
어? 음료수를 마시고 나면 음료수 병이 쓰레기가 되잖아? 아, 맞다! 재활용 바구니에 넣으면 되겠구나.
지훈이는 빈병을 재활용 바구니에 넣어서 너무 기뻐했어요. 그런데 갈수록 태산이었어요. 문방구에 간 지훈이는 황당했어요.
거의 다 비닐 포장이 되어 있네.
하지만 지훈이는 비닐에 쌓이지 않은 공책을 발견했지요.
이건 사도 되겠다.
지훈이는 공책을 사고 비닐봉지는 사양했어요.
내가 오늘 비닐봉지 하나만큼 지구를 보호했어.
<laughs> 문방구에서 나오는 지훈이는 왠지 마음이 뿌듯했어요. 어느덧 하루 이틀 지났어요. 지훈이가 물건을 하나둘 사는 바람에 쓰레기가 조금씩 생겼어요. 게다가 작아서 못 입는 옷, 다 쓴 공책, 여러 가지 생각하지도 못했던 쓰레기가 나왔어요.
가만히 있어도 쓰레기가 저절로 생겨나잖아?
그때 오빠가 다가와 플라스틱 병을 집었어요.
간단한 걸 가지고 뭘 그렇게 고민해? 이건 내가 가진다. 응? 그걸로 뭘 할 건데? 여기에 흙을 담아서 곤충을 키우려고. 그러니까 플라스틱 재활용하는 거지. 아, 나도 이것을 재활용해야겠다.
지훈이는 신나서 발을 동동 굴렀어요. 지훈이는 쓰레기를 어떻게 재활용하면 좋을지 곰곰이 생각했어요. 이내 제법 괜찮은 방법들이 생각났죠. 지훈이는 통조림 깡통에 색지를 붙여 연필꽂이도 만들고 화분도 만들었어요. 아이스크림 막대를 물감으로 칠해서 화분, 푯말도 만들고요. 방문에 거는 이름표도 만들었어요. 지훈이가 만든 물건을 보고 가족들은 모두 감탄했지요.
우와, 이야, 지훈이 덕분에 우리 집이 아주 화사해졌어.
그래도 아직 쓰레기가 많이 남았어. 어떡하지? 지훈이는 상자에 담긴 쓰레기들을 들추며 말했어요. 그때 엄마가 활짝 웃으며 다가왔어요. 지훈아, 작아진 옷은 옆집 상은이 주자. 상은이에게 딱 맞을 거야. 그러고 보니 자신에게 쓸모없어진 물건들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방법이 있었어요.
좋아요. 그리고 쓸만한 물건을 골라서 아름다운 가게에 줄래요.
지훈이는 작아진 신발과 옷들을 옆집에 사는 상은이에게 주었어요. 또 잘 안 가지고 노는 인형과 다른 다 읽은 책들을 아름다운 가게에 주기로 했어요. 지훈이에게 물건 받은 사람들은 활짝 웃으며 좋아했지요.
고마워, 언니. <laughs> 고마워.
아름다운 가게에 돌아온 길에 지훈이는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분리수거함을 보았죠.
아, 맞다. 재활용되는 쓰레기를 분리해서 내놓으면 다시 가공해서 사용한다고 했어.
지훈이는 손뼉을 치며 좋아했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 재활용 표기가 되어 있는 비닐, 유리병, 알루미늄 캔, 다 쓴 공책, 우유팩을 각각 분리해 놓았어요. 그러자 쓰레기가 쑥 줄어들었어요. 이렇게 플라스틱 따로, 우유팩 따로 아주 잘하고 있네요. <laughs> 드디어 지훈이의 생일날이 되었어요. 우리 지훈이 엄마가 한 약속을 정말 잘 지켰어. 우리 집 쓰레기가 확 줄었는걸. 엄마가 생일 선물로 분홍색 옷장을 사줄게. 엄마의 말에 지훈이가 울먹이며 말했어요.
<laughs> 사실은 <laughs> 서랍 속에 쓰레기가 더 있어요. 아무리 아무리 줄여도 쓰레기가 자꾸 자꾸 생겨요. <laughs> 그리고 어떻게 재활용해야 할지도 모르는 쓰레기가 많고요. 정말 이러다가 자원은 바닥나고 세상은 쓰레기로 덮이고 말 것 같아요. <laughs>
지훈이는 풀이 죽어 하루 종일 우울했어요. 저녁이 되자 방에만 있던 오빠가 나왔어요.
지훈아, 이것 봐. <laughs> 쓰레기로 만든 로봇이야. 어때? 멋있지?
지훈이 오빠는 지훈이 방 쓰레기에서 만들기 숙제를 했어요.
오빠, 정말 잘 만들었다. 이제 쓰레기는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쓰레기 만들지 않고 일주일 보내는데 넌 성공이야.
오빠의 말에 지훈이도 엄마도 모두 기뻐했어요.
와, 신난다.
<laughs> 참 잘했구나.
엄마와 지훈이는 옷장을 사러 가구점으로 갔어요. 하지만 지훈이는 아무것도 고르지 못했어요.
엄마, 옷장을 새로 사면 전에 쓰던 옷장이 쓰레기가 되잖아요. 그냥 내 옷장에 분홍색 페인트 칠하고 손잡이만 바꿔서 달아서 재활용할래요.
어머, 정말 좋은 생각이구나. 어머, 기특하기도 해라. <clears throat> 화창한 일요일, 온 가족이 모여 지훈이의 옷장에 페인트로 새 옷을 입혔어요.
우와, <laughs> 예쁘다. 내가 쓰던 물건이라 애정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가구점에 있던 새 옷장보다 더 더 좋아요.
아빠는 일주일 사이에 마음이 쑥 자란 지훈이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답니다. <laughs> 이 녀석 다 컸는걸? 그렇죠, 여보? <laughs>
이야, 우리 지훈이 짱이 멋있어, 멋있어. 짱짱짱.
친구들 잘 들었나요? 선생님도 이 책을 읽고 많은 생각을 했어요. 혹시나 아무 생각 없이 쓰레기를 버리진 않았나? 분리수거는 잘했나? <laughs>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친구들 선생님하고 같이 지구지킴이가 되어봐요. <laughs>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